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주역 공부합시다. 오늘은 이제 39번째 괘죠. 수산 건괘, 절룩다리 건이죠. 절건자. 그래서 다리가 불편하다는 거니까 이 주역에서는 어려운 일이 생긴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야겠죠. 지난번에 우리가 규괘를 배웠죠. 하택 규괘 위에는 불이고 밑에는 연못이어서 이제 어긋나가지고 어긋날 규를 썼죠. 불은 위로 올라가는 성분이고 이 물은 밑으로 내려가는 성분이 서로 어긋나니까, 그래서 그 어긋난 것이 이제 가다 보면 이 건 어려운 일이 닥치죠. 어긋나다 보면 사람도 그러잖아. 살면서 자꾸 어긋난 자기가 하는 일이 어긋나면 굉장히 고난에 처하는 그런 상황이 오죠. 그래서 여기서도 어려운 상황이 온다. 이걸 이제 역사적으로 이해를 해보면 그 주공이 이제 성왕의 섭정을 했잖아요. 섭정하는데 여러 그 형제간들이 말리고 난을 일으키고 또 그 상유민들이 또 전쟁을 일으키고 막 그랬죠. 그래서 여러 가지 고난이 겹치는 상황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러면 그 문왕께서 말씀하신 이 괘사를 한번 봅시다. 괘사는 건, 이, 서, 남, 불리, 동북, 이견대인 정기라 했습니다. 그대로 풀어보면 건은 서남쪽으로 가면 이롭고 동북쪽으로 가면 불리하다. 그러나 성인을 만나면, 대인을 성인으로 보잖아요. 성인을 만나면 똑바름에 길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서남쪽과 그 다음에 동북쪽으로 보면, 우리가 그 계절로 보면 서남쪽은 이제 남쪽으로 가니까 따뜻하죠. 그리고 이 동북쪽은 동쪽에서 북쪽으로 가면 춥죠. 아마 그 이 찬한자에다가 발족자를 썼죠. 이 건질건이, 절건이. 그래서 이걸로서 풀어보면 그렇죠. 이 겨울이고 겨울에 꽁꽁 은 데를 이 발이 있으니 꽁꽁 은 데에서 빠져나와야겠죠. 그래서 아마도 이 서남쪽과 분리동북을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또 우주 육가적으로 보면 이 서남쪽에는 그